앞서간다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조금 첨단을 걸어서 욕을 먹을 수도 있고.
음.
근데 가정은 두 번째야. 일이 먼저인 사람이기 때문에 그거를 이해해주고 가지 않은 이상은 이 사람은 가정을 지킬 수가 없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신점 가지고 왔어요.
네.
사주 드릴게요. 남자 박씨.
다시 하나에다 임자식입니다. 박씨족이라고 합니다. 이분에다 우지나 이분에서 사주팔자에다 화락장에서 이분 사주 꽤 좋다.
오,
이분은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라 하는 사주야.
음,
이 사주는 자기 재주로 인기와 뭐 복을 누리는 것도 있지만 이 사람은 남을 이끌어주는 지도자적인 이런 역할도 하라는 사주야.
음,
이분은 그러니까 항상 새로운 변화를 추구하는 분이기 때문에 뭐 머리도 좋고 뭐 기억력도 좋고 다재다능한 끼, 뭐 끼를 어떻게 할 수가 없는 분이야. 타고난 분이야. 어떤 분야든지 간에 이분이 지금 몸담고 있는 분야에서는 탑을 찍어라.
어,
그렇게 갈 수밖에 없는 분이고 굉장히 예민하고 냉철하기 때문에 약간 이분 같은 경우는 조금 차가워 보이기는 하겠지만 이건 겉모습이고 속은 굉장히 어질고 따뜻한 사람이야, 사실은.
어. 머리가 천재입니까? 천재?
머리 좋아. 머리 정말 총명해.
어,
그리고 이 사람은 남의 말을 잘 듣지 않기 때문에 약간 구설이나 갈등 이런 것들은 있을 수 있어. 대립이나 이런 것들은 있을 수 있어. 근데 프로근성, 완벽성, 비즈니스 능력 되게 좋아. 이 사람 완성도가 있는 사람이다라고 보면 돼.
음,
이분 같은 경우는 약간 어린아이 같은 이런 호기심? 뭐 자기 감정 표현에 굉장히 충실하기 때문에 옳고 그름, 뭐 좋고 싫음이 조금 분명하지.
어.
이분 같은 경우는. 부모덕도 좋고 재물복은 타고났어, 이 사람.
아니, 다 가졌습니까?
끝도 없이 금전이 들어와, 이 사람.
음,
그 금전은 노년 말년까지 계속해서 들어오기 때문에 이 돈을 다 <laughs> 어떻게 쓰실지 모르겠어. 근데 원체 이것저것 벌리는 걸 좋아해서 들어오는 수입을 자기가 취득하는 것보다 뭔가 다른 것에 계속해서 도전하고 투자하고 이러는 걸 좋아해.
음, 음,
이분은 내가 그랬잖아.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라는 사주라서 그럴지 모르겠지만 이분은 보기보다 고독하고 외로움이 많아. 혼자서 뭔가를 계속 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종교, 철학, 심리 이렇게 약간 신앙인의 길을 이제 추구하거나 그런 쪽으로도 많이 동경을 할 수 있는 사주야.
음.
이분 사주를 놓고 보면 사실상은 한 번은 이혼을 했다가 재혼을 해야 되는 사주야.
맞어요. 갔다 왔습니다.
갔다 왔어?
예, 예.
근데 만약에 이제 처음에 만난 여자랑 결혼을 해서 산다 그러면 끝까지 이 일부 종사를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분은 일적인 부분에 대한 에너지가 굉장히 많지 내 가정을 지키는 에너지보다. 그래서 뭐 내가 어디 해외에 가서 막 뭔가를 해야 되겠다라고 하면 이 사람은 가정을 생각하면 그렇게 못하는 남편들이 많잖아.
음, 네.
근데 가정은 두 번째야. 일이 먼저인 사람이기 때문에 그거를 이해해주고 가지 않은 이상은 이 사람은 가정을 지킬 수가 없어. 원체 막 힘들게 바쁘게 일을 해도 가정을 더 챙겨야 되고 가정에 뭔가 할애를 해야 될 시간이 없어. 이분 자체는. 내가 사주를 봤을 때는.
음,
왜냐면 좀 힘들만도 한데 쉬지를 않아. 굉장히 이 기계로 따지면 모터가 아주 파워가 엄청나게 센다고 봐야지. 지금 쉬운 하나 임자생이면 쉬운 하나거든.
음,
근데도 에너지가 아직까지 지치질 않는다는 거지.
음.
이분 자체는.
네. 제가 개인적으로 이분 되게 좋아하거든요. 멋있어서.
멋있어.
네.
이 정도면 멋있겠어. <laughs>
아, 완벽주의인데, 왜 사람이, 이분이 가수예요, 가수, 본업이.
가수?
예. 그런데 연예인들은 이제 뭐 다른 거 사업가 하거나 이러면은 실패 보는 경우도 있고, 이런 경우도 많잖아요. 이분 그런 게 없어요.
이 사람 되게 원칙주의야.
어,
원칙주의고 맨땅에 헤딩해도 일으켜 세우는 사람이야.
완벽주의자인 것 같고, 그 생각이 되게 멋있는 것 같은데, 이분 그분이에요. 박진영 씨.
아, 박진영 씨야? 나도 박진영 씨 좋아해.
네. 아, 사람이 세상에
<laughs> 박진영 씨 괜찮지?
인간미도 있고,
사주 좋네. 이 사람은 계속해서 돈이 굴러굴러 들어와.
아,
자기가 뭔가 뿌려놓은 것들 있잖아. 이 사람이 안 움직여도 이 사람이 데리고 있는 소속사에 있는 그 가수며 뭐 이런 분들이 계속 돈을 벌어주기도 하지만 계속 끊임없이 도전을 하고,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생각지 못한 것을 앞서간다고 생각하면 돼.
음, 음,
조금 첨단을 걸어서 욕을 먹을 수도 있고, <laughs> 그리고 또 너무 끼가 이런 것들을 자기가 남의 이목을 신경 안 쓰잖아. 자기 스스로 느끼는 감정을 그대로 표현하기 때문에 조금 그런 것들이 과하게 느낄 수는 있는데 이분 사주를 보니까 이해가 되네.
음, 몇 년 전부터는, 아, 앞으로는 욕을 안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대요. 그래서 그때 그 날부터 지금까지 욕을 한마디도 안 했대요.
그만큼 책임감이 있는 거야. 일적인 부분이든 자기 자신에 대한 컨트롤이든 이런 것들은.
음,
그러니까 크게 이 사람이 큰 이슈가 될 만한 이런 게 없잖아. 우리가 양현석 씨 같은 경우도 그러니까 너무 돈을 쫓아가는 것보다 이 사람은 이제 작품성, 예술성에 더 먼저 신경을 쓰는 사람이다 보니까.
그러니까요. 헛짓을 아예 안 하는 것 같아요.
보긴 안 그런데, 응.
춤도 잘 추고.
지금 누구랑 갖다 놔도 젊은이랑 갖다 놔도 못 따라가지.
맞아요. 요새 또 심사위원으로 나오셔가지고, 이때다 싶어가지고 얼른 한번,
독설이 심한데 이분은 거기선 어떻게 하고 있나 모르겠다. 원래 독설이 심하잖아.
예. 그, <laughs> 거기서도 비슷해요.
그래?
<laughs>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